이 비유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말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 누가복음 15장에는 세 가지의 비유가 나와요. 첫 번째는 이 목자의 비유고요. 또 하나는 이 여인의 비유고, 또 세 번째는 11절부터 32절까지 말하는 이 아버지의 비유가 있는 거죠. 예수님이 왜 비유를 이 세 가지를 말씀하셨을까라고 해보면 오늘 1절부터 2절에 그런 상황에 들어있는 거예요. 그 상황이라는 것이 15장 1절에 이렇게 합니다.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, 이렇게 됐어요. 모든 세리, 사람들은 이 세리는 식민지 상황 속에서 이 로마의 이 공무원과 같은 사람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세리라고 하는 의미는 이 외형적으로 또는 공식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나라를 팔아먹는 사람처럼 이렇게 보여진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부자라고 할지라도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지탄을 받는 사람들이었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공식적인 죄인이라는 사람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세리들이었죠. 그리고 죄인들이 이렇게 얘기해요. 여기서 말하는 죄인들은 대부분 아마도 여인들이었지 않았을까 이런 거예요. 특별히 그런 몸을 팔아서 자신의 또는 너무나 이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 중에 또 병든 사람들 중에 그들을 사람들 볼 때는 외형적으로 볼 때는 다 죄인들이라고 하는 말로 불릴 수 있는 사람들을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그들의 관심은 말씀을, 예수님 앞에 말씀을 들으러 온 거예요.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렇게 얘기해요. 2절에 이들은 공식적으로 사람들이 볼 때는 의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. 종교적으로 이 바리새라고 하는 또는 사두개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그들에게는 이 거룩함으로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사람들로 불렸던 사람들이죠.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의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의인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수군거리면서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유대인들에게는 음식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누구랑 밥을 먹느냐, 또 누구랑 사귀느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왜 중요하냐면 거룩함을 지키는 방식 중에 하나가 이 악과 또는 죄와 이걸 가까이 하는 것을 불경시하는 거죠. 구약에서는요, 거룩하지 않은 사람을 만나거나 또 죄인들을 만나면 그 거룩한 사람들이 거룩하지 않는 것으로 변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들과 같이 접촉하는 법 또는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, 이거 자체가 불경스러운 거죠. 그런데 주님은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하고 같이 밥을 먹는 게 아니고 오히려 모든 세리와 죄인들하고 밥을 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거룩한 존재라면 어떻게 저렇게 거룩하지 않는 존재들과 사람들과 같이 밥을 먹을 수 있을까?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수군거리기 시작했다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이렇게 얘기합니다. 3절에. 그들이 누구냐면 수군거리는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첫 번째 비유가 뭐냐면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. 첫 번째 비유는 목자의 비유예요. 근데 그 목자에게는 양이 100마리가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이 목자와 이 양의 관계는요, 불가분의 관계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목자는 단순하게 그 양 한 마리 한 마리를 우리는 그냥 한 마리 한 마리라고 하지만 거기에 다 이름이 있어요. 그래서 목자는 그 양의 이름을 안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양 한 마리 한 마리가 어떻게 태어나고 어떻게 자라고 이런 거를 다 알고 있는 게 목자예요. 그 목자에게 100마리의 이 양이 하나가 있는데 하나를 잃어버렸어요.
양은 눈이 초점이 잘 맞추지를 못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양은 눈이 어두워요. 그리고 어둡기 때문에 방향 감각을 쉽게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게 양입니다. 그리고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장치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. 뿐만 아니라 양은요, 이 잘 방향 감각을 잊어버리니까 쉽게 넘어지고 쉽게 그러니까 뭔가 벌러덩 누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그런데 한번 누운 양은요, 또 쉽게 일어날 수가 없대요. 그래서 그렇게 누워 있다가 죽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양의 또 특징은 손질을 하지 않으면 이 곰팡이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이 겨드랑이나 이런 데를 잘 보살펴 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 목자의 손길이 늘 필요한 존재가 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 왜 가느냐? 이 잃어버린 양이 가는 곳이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는 거죠. 지금 목자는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. 근데 우리는 그게 한 마리잖아요. 100개 중에 하나예요. 100마리 중에 한 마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그 한 마리는 그냥 한 마리가 아니라 이름도 있고 또 그가 그 양이 태어나고 자랐던 그 하나하나가 다 경험의 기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예요. 얼마나 이 목자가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우리가 100마리 중에 한 마리, 그러면 지금 이 사람들의 생각은 99마리가 있으니까 그 99마리를 가지고 빨리 어디다가 안전하게 두고 그리고 한 마리를 생각해야 되는데, 이 목자의 심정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. 이 목자가 얼마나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이 양에 대한 마음이 있냐면 정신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한 마리를 찾아가겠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찾아가서 다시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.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.
얼마나 기쁘면 그 한 마리 때문에 잔치를 베풀었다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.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. 한 마리가 그 찾아낸 그 기쁨이 그 99마리 있는 들에 있는 그 99마리보다 더 기쁠 수밖에 없다. 왜냐하면 그 곤경에 빠져 있는 죽을 위기에 있는 그 한 마리를 구해낸 그 목자의 심정이 너무나 기쁘다는 거예요. 산술적으로 생각하면 91마리의 마음에 둬야 되는데 마음적으로 감정적으로는 이 한 마리 잃어버린 양에 대한 기쁨이 그만큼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. 이 목자는 예수님이시고요. 이 99마리는 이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이라고 할 수 있고요. 한 마리 잃어버린 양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모든 세리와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주님은 이 의원으로 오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픈 사람을 위해서 오신 거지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 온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처럼 그 아픈 사람, 아픈 손가락 그런 거죠. 똑같은 자식이라고 하더라도 그 아픈 손가락 같은 자식에게 더 마음이 있어서 그 자식이 더 돌아오는 거에 대해서 기뻐하는 것처럼 이 목자의 심정이 그렇다는 거예요. 이 머리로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. 감성적으로 생각하면 그렇다는 거예요. 8절에는요. 8절부터 10절은 두 번째 비유인데요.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아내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이 10드라크마라고 하는 것은 이 여자가 결혼을 할 때 남편으로부터 받은 증표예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반지와 같은 거예요. 결혼 반지 같은 거. 그러니까 신부가 결혼을 할 때 이 10드라크마라고 하는 이 동전을 가지고 하나로 깨어가지고 머리에 장식품으로 결혼할 때 그거를 사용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단순한 돈이 아니죠. 이 10드라크마라는 거는 그 남편의 사랑의 증표고 또 이 하나가 비는 거는 전체가 비는 것과 같이 이 하나가 소중한 겁니다.
그래서 지금 이 여인은 온 집안을 다 뒤지고 있는 거예요. 그 당시에는 집이 이 불이 켜져 있는 곳이 아니고 또 창문도 그렇게 크게 있는 게 아니니까 등불을 켜가지고 집을 쓸고 있어요. 그리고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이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이 여인은 집안을 다 뒤집어 놓는 거죠. 이게 어디 있는지를 다시 찾기 위해서 집안에 그 정돈된 것들을 다 흐트러 버립니다. 그래서 찾아냈습니다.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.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노라. 이 드라크마라고 하는 가격은요, 한 사람이 일당으로 일할 수 있는 돈이래요. 돈의 가치가. 그러면 하루 일당이 10만 원이면 그 10만 원어치의 이 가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런데 그 10만 원짜리 동전 하나를 찾더니 뭐 하냐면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잔치를 베풉니다. 쓰는 돈이 더 큰 거죠. 더 많은 돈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 드라크마가 단순한 돈이 아니고 그 신랑이 자신에게 표현한 사랑의 보증과 같은 거니까 돈의 가치를 넘어서 있는 거예요. 단순한 동전이 아니고 거기에 이 여인의 마음이 있는 거고 그 남편을 향한 그 사랑의 확증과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것을 돈의 가치로 계산하지 않는 거죠. 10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니라. 지금 7절에도 기뻐하는 거고요. 10절에도 기쁨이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이 기쁨이라는 건 뭐냐면 모든 계산을 뛰어넘어 있다는 거예요. 지금 이 예수님이 이 죄인들하고 음식을 먹는 것 자체가 이 지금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율법, 법을 뛰어넘어서 이 생명을 보고 있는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고요. 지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냐면 결국에는 목자의 심정을 가지지 않으면 절대로 이들에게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. 또는 이 여인의 마음이 여인의 이 심정이 되지 않으면 결코 그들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
하나님의 눈으로, 이게 성별이잖아요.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그들이 죄인이냐 세리냐가 아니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의 마음으로 보고 있는 거고요. 그 남편이 준 사랑의 증표인 것처럼 소중하게 그들을 보고 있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, 부모는 그 부모의 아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그 아이가 무슨 병에 걸렸다 하더라도 그 부모는 그 옆에서 그 아이를 보살펴주고 있는 거잖아요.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은 모세 율법은요, 그걸 지켰냐 안 지켰냐를 보는 거예요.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이 목적은 그 모든 죄인들을 부모의 심정을 가지고, 지금 이 목자의 심정과 이 여인의 심정을 가지고 그들에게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이거는 논리를 넘어서 있는 거죠. 이거는 사람들의 그런 단순하게 죄인이냐 아니냐를 넘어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마음, 이 심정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이 옳고 그름이라고 하는 이 선악과의 열매를 뛰어넘어서 이 십자가라고 하는 이 나무의 열매, 이 목자의 심정과 이 여인의 심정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들을 바라보지 않으면 결코 우리도 이 옳고 그름으로 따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사랑이 그 모든 것을 덮는 겁니다. 사랑이 오늘 우리 가운데 그 모든 계산을 뛰어넘는 거예요. 여러분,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